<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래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고블린 섬과 거기에서 연계로 이어지는 희망의 섬을 하여서 희망의 섬, 섬의 마음을 얻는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걸 영상으로 만들었고요. <clears throat> 우선 고블린 섬의 위치는 바로 여기죠? 생각보다 폭풍우역도 금방 지나치고 여기도 있고 되게 안전해요, 생각보다. 근데 PVP 섬이다 보니까 여의치 않은 그런 사건을 겪게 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저는 별탈 없이 다녀왔네요. 그래서 고블린 섬 들어가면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2배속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동 영상이 많아서 보면 쭉 모코코 열매도 있고 여기 보이시죠? 지금 호감도 퀘스트가 하나가 열려 있어요. 그래서 저까지 쭉 가서 퀘스트를 진행합니다. 일단 여기서 보상 좀 받고 퀘스트를 받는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퀘스트가 열립니다. 그러면 저기 4명을 또 가서 만나고 하나씩 하나씩 만나고, 그리고 제가 하다가 모르고 각성기를, 이거 대화하다가 각성기를 눌러서 지금 2명이 맞았어요, 저한테. 그래서 열받아서 막 쫓아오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또 제가 누굽니까? PVP 초단 아니겠습니까? 바로 도망갔죠. 도망가는데 또 일가견이 있으니까 끝까지 쫓아오는데 끝까지 도망갔어요. <laughs> 다시 돌아서 저거 마저 대화하고, 이제 저기 지금 연계캐 끝 물음표 떴죠? 그래서 가가지고 퀘스트하고 고블린 금화 3개를 얻었고, 여기서 지금 퀘스트가 안 열리잖아요. 지금 보통 1단계 150이잖아요. 근데 이제 감정 표현에서 이거 하나 정중하고, 그 다음에 악기에서 용기의 노래를 연주하게 되면 이게 보통 2단계로 돼요. 그러면서 연계캐가 열립니다. 자, 연계캐 열렸죠? 이게 바로 이걸 해야 지혜의 섬으로 가져요. 아, 지혜의 섬이 아니라 뭐냐? 희망의 섬. 희망의 섬. 그래서 희망의 섬 퀘스트를 해서 섬의 마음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거를 꼭 왜 퀘스트 없지? 그러시지 마시고 감정 표현이랑 악기를 연주하셔서 이거를 받으시기 바래요. 그래서 이렇게 쭉 진행하면 그래서 베른의 크로나 항구로 가라 그러죠 지금. 그래서 이제 모코코도 다 죽고, 모코코 다 죽고 이제 베른의 크로나로 갑니다. 베른의 크로나 여기 왔죠? 이제 여기서 베른 대륙 크로나 항구 오면 이렇게 있는데 또 대화를 해요.
여래님도 저거 하시지 않냐?
대화를 해서
도영? 네, 네, 거, 네, 거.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저는 온 김에 볼일을 보고 나서 했기 때문에 영상을 패스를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시 왔어요. 고블린섬. 고블린섬에 와서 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 가서 이제 도착을 해서 중간중간에 저는 이제 소금꽃을 채집하고 있었고, 자, 이렇게 하면서 배를 타고 떠나고 이제 퀘스트를 하고 나면 희망의 섬으로 가라고 합니다. 연계 퀘스트 지금 됐죠? 그러면
아까 사기 나갈 때 같이.
여기에 근데 이건 팁인데, 이 고블린 금화로 이 위기모면 각인서라는 걸 사는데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아, 한 친구가 꼭 늦게 온다니까. 마음에 안 드네.
자, 보십니까? 죽음에 이르는 피해를 입으면 3초간 무적. 3초간 무적. 3초. 거기다 받은 효과 적용 중 받은 피해 50% 회복. 그래서 다들 고블린 금화 모으러 오나봐요.
뭐?
와, 이거 고블린 금화로 가고 있는데
안 찍는 거?
그 다음 2단계는
대박이다 이거 씨. PK
이게 재사용되기 시간이 줄어요. 이렇게 레벨 2가 되면 500개. 근데 1단계까지만 되면 될 것 같아요, 보통.
힘들어 보이는데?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희망의 섬으로 갑니다.
이게 뭐야? 그러면 맥주 진짜 좀 사기긴 하다.
희망의 섬 지금 퀘스트 열려있죠? 바로 옆에 있고, 희망의 섬으로 가서 이제 여기서 그냥 쭉 그냥 여기 보시면 보라색 있죠?
황제 카드 하고 따먹거든. 예.
이거 연계 퀘스트로 좀 쭉 하시면 바로 퀘스트가 완료가 됩니다. 조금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이 정도는 섬의 마음 없는 거에 대해서 이 정도는 얼마든지 되게 쉬운 편에 속해요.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건
여래님 마크 하나 먹을 데 없나?
여기서 공명의 노래, 여기가 어디냐면 지금 섬 끝쪽이거든요. 11시 쪽. 공명의 노래를 부르면 이렇게 들어가져요.
아니 이 새끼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공명의 노래랑 숲의 미뉴에트는 꼭 드시는 게 좋아요 좋아요 그랬던 이유가, 이렇게 숨겨진 모코코 열매들을 섬이나 이제 대륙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
여기. 아, 이 새끼들 소리 존나 해가지고 수리가 안 된다. 배 터지는데? 아니.
그래서 이렇게 공명의 노래를 통해서 먹는 것까지 보여드렸고,
예, 이 사람 존나 줄. 아니, 배 터져요. 아.
바로 탈출의 노래로 갔다가 다시 들어가서 이제 보라색 퀘스트 하고,
진짜. 까도 확률.
그래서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한 번 더 가야 돼요. 한 번 더 왔다 갔다리 하면서 퀘스트 진행을 하면, 여기다가는 얘네를 잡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안 달길래 왜 그러지 했더니 보니까 이거 F6 있잖아요. 이거 뿌리는 거였는데 이거를 제가 안 읽고 그냥 F6 뿌리면 이렇게 피가 달거든요.
아, 빨리 꺼져.
그래서 바로 하고 퀘스트
오늘 있을 거야 하고 다섯.
이렇게 계속 조금 약간의 뺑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정도는 진짜 힘든 것도 아니에요. 섬의 마음은. 이렇게 해서 퀘스트 다 하고 나면
아, 다 했다.
이렇게 얻었죠. 그냥 여기 있는 거 제가 모르고 안 눌렀는데 이렇게 해서 희망의 섬을 얻습니다. 여기까지 희망의 섬 섬의 마음 얻는 장면이었고요. <clears throat> 희망의 섬 같은 경우는 섬의 마음 얻기가 되게 편하니까 꼭 오셔서, 다들 오셔서 섬의 마음 이제 시간 내셔서 고블린 섬 꼭 하신 후에 오셔서 섬의 마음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희망의 섬 섬의 마음 얻는 장면이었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